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다른 책을 가져왔습니다. 네, 제가 이 책을 소개시켜 주려고 드리려고 엄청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이 책을 꼭 소개시켜 드리고 싶습니다. 비트코인 그리고 달러의 지정학인데 포인트는 오태민 교수님께서 이게 이제 지으신 건데요. 유튜브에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이 책의 포인트는 지정학입니다. 지정학. 지정학이 굉장히 중요하고 지금 전 세계가 이 지정학적으로 뭐든지 하여간 역사적으로 계속 지정학적으로 움직인다라는 게 포인트고, 거기에서 한 가지 더 이 책을 또 설명해 드려야 됩니다. 각자도생의 세계와 지정학, 같은 지정학이죠. 네. 그래서 이 책하고 이 책의 공통점이 하나가 있어요. 바로 지정학입니다. 이 책은 제가 지난번에 설명해 드렸듯이 미국이 전 세계를 지배 했죠. 그리고 경찰 역할을 했었는데 그 미국이 세계 경찰을 안 함으로써 생겨나는 문제점, 현상들, 이것들을 다루고 있죠. 이 책이 살짝. 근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이 책을 다루고 있습니다. 같은 맥락입니다. 그래서 미국이 중동에서 아까 셰일가스가 나옴으로써 미국이 중동에서 빠져나가니까 중동에 있는 군사가 빠져나가고 중동의 오일을 석유를 미국에 가져가기 위해서 그 해상 안전을 위해서 미 해군들이 거기에 배치가 됐는데 미 해군도 빠지면서 경찰 역할, 세계 경찰 역할을 안 하겠다라는 게 이제 포인트고, 중동에서 석유로, 원래 중동에서 석유로 달러로 결제를 했죠. 그래서 달러가 기축통화가 된 겁니다. 그런데 이제 석유를 중동에서 가져오지 않으니까 이제 달러로 결제를 안 해도 되겠죠. 그 틈을 파고든 게 중국 위안화로 결제를 하게끔 돼 있고, 또 러시아에서 루블로 또 결제하게끔 돼 있습니다. 실제 지금 위안화나 루블로 결제가 가능하고 그렇게 돼 있습니다. 즉 달러의 기축통화가 흔들리고 있다. 그러면 그거를 대신할 게 무엇이냐? 그거를 지금 중국이 계속 치고 들어오고 있고 러시아도 계속 치고 들어오고 있는데, 이 오태민 이 교수님께서 하는 말씀은 그거를 바로 비트코인이 대신할 것이다. 그래서 비트코인이 앞으로 올라갈 것이다. 지금 2023년 12월인데요.
7월, 8월 달 여름이죠. 그때까지만 해도 비트코인 하나에 약 4천만 원 했습니다. 4천만 원에서 3천만 원 내려갔다가 3,500 내려갔다가 다시 4천 갔다가 지금은 얼마일까요? 지금은 6천만 원까지 올라갔습니다. 앞으로 이 오태민 박사님은, 오태민 교수님은 이 책에서 말하기를 앞으로 이 비트코인이 10억까지 올라갈 것이다 라고 예견하고 있습니다. 바로 이것이 이 책의 포인트입니다. 감사합니다.